2024년 버밍햄 한인회 봄맞이 대잔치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 행사를, 일부 행사를 진행을 맡게 된 버밍햄 한인회 사무총장 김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서도 내외 귀빈 분께서 참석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개회 기도가 있겠습니다. 개회 기도는 페렘 장로교회 배인찬 목사님께서 기도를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팍팍한 이민생활 가운데 또 지역 한인회로 섬기는 귀한 일꾼들을 통해서 우리 동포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또 교제할 수 있는 귀한 장을 마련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인을 섬기는 회장님이야 모든 임원들 한 사람 한 사람 바쁜 삶 가운데서도 또 우리 한인 커뮤니티를 섬기기 위해서 또 자원하고 봉사하는 귀한 섬김의 손길들을 축복해 주셔서 이민생활 가운데 어려움이 없도록 형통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에 있는 우리 모든 동포들 또 서로 바쁜 일과 속에서 떨어져 그렇게 살지만은 이렇게 좋은 날씨 속에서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 웃고 떠들고 또 회포를 나눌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모임을 통해서 우리 모든 동포들이 정말 정서적으로 건강을 회복하고 또 서로 귀한 교제를 통해서 삶의 활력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순서 순서마다 웃음 있게 하시고 즐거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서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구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다음으로 US National Anthem을 제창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귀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호명하신 귀빈께서는 자리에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승원 동남부 연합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김기환 동남부 연합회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희철 동남부 연합회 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정소희 전 북부 앨라배마 한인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남편이신 미스터 마빈 스미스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숙자 전 남부 앨라배마 한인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부 귀빈은 가나다 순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수도 버밍햄 한인회 상임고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남문희 버밍햄 한인회 상임고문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신동준 동남부연합회 부회장 및 버밍햄 한인회 상임고문 참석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천경아 버밍햄 한글학교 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 오셨나요? 네. 그리고 최시영 버밍햄 한인회 상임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최현민 버밍햄 골프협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 오셨나요? 네. 그리고 최계은 버밍햄 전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참석하신 버밍햄 지역 한인 종교 지도자분들 소개가 있겠습니다. 버밍햄 한인 침례교회 김경환 목사님 참석하셨습니다. 페렘 장로교회 배인찬 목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버밍햄 한인 성당 최정진 신부님, 그리고 버밍햄 한인회 깃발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전 회장이신 최시영 회장님과 현 회장님이신 김현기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21대 버밍햄 한인회 회장 이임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버밍햄 한인가족 여러분, 지난 4년 전 취임식이 엊그제 같은데 이임사를 하게 되니 참 세월의 빠르기가 실감이 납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 가지 부족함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후원으로 도움을 주신 한인 가족들과 한인의 임원진, 지인분 덕분에 20대, 21대 한인회장의 임기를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아틀란타 총영사님이셨던 김영준 총영사님과 현 서상표 총영사님의 아낌없는 관심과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버밍햄 한인회는 COVID-19이라는 악재 속에서도 나누는 사랑을 위로와 풍성함으로 한층 더 빛을 발했고 경제적 타격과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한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생활돌봄 기금과 한인의 장학기금 모금으로 서머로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아시안 혐오 범죄 캠페인, 우크라이나 난민 돕기 모금, 튀르키예 지진 피해 모금 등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가 버밍햄 한인의 미래를 만들고 다음 세대를 풍요롭게 만든 것입니다. 아울러 한인가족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자 하는 것은 버밍햄 한인사회의 밝은 미래를 위하여 한인들 간의 합을 깨뜨리지 말고 단합하여 건강한 한인사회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함께 노력하자는 것입니다. 지난 4년간 많은 도움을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오늘 출발하는 버밍햄 한인회 22대 김현기 회장님과 임원진께도 변함없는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주셔서 한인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인사를 마칠까 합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의 가정에 사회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기원하면서 인사말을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제22대 버밍햄 한인회 회장 취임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김현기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제20대 버밍햄 한인회 회장 김영기입니다. 제가 교회를 돌면서 인사드렸는데 오늘 처음 뵙는 분도 계셔서 제가 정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가 취임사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질문이 먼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왜 한인회 활동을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한 번도 생각 안 해보셨어요? 한참 일할 나이인데, 네, 지금 제 일에 집중을 해서 될똥말똥한 나이에 왜 한인회 활동을 제 시간을 써가면서 제 열정을 쏟아가면서 할까요? 한 번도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네? 고국사랑. 네, 좋습니다. 작년 12월에 제가 한인회 회장으로 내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집사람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한인회 그만두라고. 네. 지난 10년간 한인회 활동했으면 됐지 왜 또 한인회 활동을 그것도 회장으로 하려고 하냐고. 당신 지금 그만둬도 당신한테 뭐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으니 이제 그만하고 당신 본연의 일에 더 집중을 하라고. 그럴 나이 아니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식이 아니니까 쉽게 버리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난 지난 10년간 키운 정이 있어서 그렇게 못해요. 그랬더니 우리 와이프가 한참을 생각하더니 그럼 한번 해보라고, 도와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인회장이 되고 나서 혹은 그 전에도 한인회를 돌아다니다 보면 어떤 한인회는 회장님이 아주 부자세요. 그래서 큰 돈을 쾌척하셔서 그 돈으로 쉽게 운영하는 한인회도 봤고, 어떤 한인회는 주변에 큰 회사들이 있어서 스폰을 받아서 쉽게 운영하는 한인회도 봤습니다. 그런 한인들 보면 솔직히 처음 드는 감정은 부럽죠. 네, 참 부럽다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더 생각해보면 우리 버밍햄 한인회처럼 여러분들의 회비로 이루어지는, 여러분들의 정성으로 이루어지는 한인회가 좀 더 건강한 한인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한인회 회장님의 돈으로 운영되면 그건 한인회 회장님의 한인회지 여러분들의 한인회가 아니지 않습니까? 기업의 돈으로 운영되면 그건 기업의 한인회지 여러분들의 한인회가 아니에요. 눈치 봐야 돼요. 예, 여러분들이 정성에 모여서 한인회가 이루어져야 여러분들이 한인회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래야 관심을 갖게 되고 한인회가 잘 못하면 꾸중도 하시고 잘 되면 보람도 느끼시고요. 그게 1년, 2년 계속해서 지속이 되다 보면 나중에는 제가 한인회를 그만둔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그만두지 못하세요. 왜요? 키운 정이 생겨서요. 그것이 22대 한인회가 가지고 있는 한인회라는 비전입니다. 나무를 심어서 꽃, 고맙습니다. 나무를 심어서 꽃을 피우려면 나무를 심었을 때 꽃이 필 수 있는 밭을 만드는 것이 먼저입니다. 농사 지어보셨잖아요. 그래서 한인회는 여러분들의 관심, 여러분들의 참여를 격려하고 유도하고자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겠죠.
지금 한인회 카톡방에 113명 있는데 연말까지 200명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사회도 최소한 1년에 한 번씩 모여서 이사님들의 말씀도 듣고 또 재정보고도 하고 사업보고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 시작하는 한인회인데 이제 제 임기가 2년입니다. 이제 마친 날까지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또 많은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우리 한인회 임원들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임원들을 뽑을 때는 제가 원로분들한테 최소 2분 이상의 추천을 받아서 모셨습니다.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자랑스럽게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 이사장님, 네, 이춘식 이사장님 일어나서 인사하시면 크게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버밍햄 한인회장, 차기 회장 얘기 나올 때 항상 이름이 거론되는 분이십니다. 예, 주목해 주시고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회계감사는 제가 또 원로분을 모셨습니다. 바쁘신 분인데 이제 손재규 회계감사님 일어나셔서 인사하시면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성모 사장님도 회계감사신데 지금 한국에 계셔서 나중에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사했지만 사무총장님, 김진영 사무총장님이십니다. 그리고 윤명희 재무부장님 계시는가요? 윤명희 지금 밖에 계세요? 네, 오시면서 보셨죠? 아주 스마트하신 분입니다. <laughs> 그래서 윤명희 부장님 잠깐 나와서 인사 좀 하시겠어요? 예. 윤명희 부장님입니다. 재무부를 맡고 있습니다. 여성봉사부 뒤에서 일하시는 이희영 여성봉사부장입니다. 예, 인사하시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한인회 임원들은 정말 제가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대단히 스마트하고 굉장히 contribution, devote 하시는, 갑자기 영어가 막 나오네요. <laughs> 예, 열정적이신 분들입니다. 예, 여러분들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두 회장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주 애틀랜타 총영사님이신 서상표 영사님의 축사를 제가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앨라배마주 버밍햄 한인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애틀랜타 총영사 서상표입니다. 2024년 봄맞이 한인회 큰잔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따스한 봄 햇살이 가득한 계절 버밍햄 지역의 한인 동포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안부를 묻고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 주신 제22대 버밍햄 한인회 김현기 신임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어 2019년부터 2023년까지 4년간 지역 한인들을 위해 헌신하신 최시영 회장님께 특별히 감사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기간에 생활이 어려운 동포들에게 구제 사업을 벌였고 학업이 우수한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였습니다. 또한 한인회 신년회, 김치 페스티벌 등 우리 한인의 문화와 자긍심을 이어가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였습니다. 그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2024년 올해부터는 김현기 회장님이 제22대 신임회장으로 취임하십니다. 그간 한인회에 꾸준히 활동을 이어오신 만큼 버밍햄 지역의 한인회 역할에 대해 깊이 이해하시고 동포들이 정말로 필요로 하는 것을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2024년 봄맞이 한인회 큰잔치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 모두 가정에 평화와 행복이 깃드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 애틀란타 한국 대한민국 총영사 서상표 올림. 다음은 우리 홍승원 동남부 연합회장님께 나오셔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남부 한인회장 홍승원입니다. 따뜻한 봄날에 2024년 봄맞이 대잔치와 또 21대 최시영 회장님 이임식과 또 22대 김현기 회장님의 취임을 축하하는 이 자리에 초대해 주신 동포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버밍햄 한인회는 어떤 곳입니까? 지금 원로분들 제가 만나 뵙고 말씀 들었는데, 김수도 회장님, 남문희 박사님, 음수사원이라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정말 우리가 우물물을 마실 때는 우물판 분들의 노고를 생각한다, 그런 말씀처럼 그 선배님들이 이 자리에 오셔서 뿌리를 내리셨기 때문에 저희가 김치 축제 이럴 때도 사실은 예전에 냄새가 나서 맘 놓고 먹지 못했던 건데 지금 우리가 주지사들이 그걸 인정해주는 그런 수준까지 왔습니다. 그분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저희가 왔고요. 또 저희가 차세대 육성에 대해서 늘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버밍햄 한인회에 와서 보니까 김현기 회장님 정말 이 자리에 오기까지 10년을 준비하셔서 정말 노고에 또 감사드리지만 또 마지막으로 지금 또 회장 자리까지 내 자신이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었다는 그런 말씀 정말 감명 깊고요. 또 지금 사무총장님도 아주 젊은 분으로 해서 또 일을 이끌어 나가고 또 선배님들이 뒤에서 또 이사장과 회계 감사를 맡아서 이렇게 또 신구가 조화를 이뤄서 이뤄내는 이 버밍햄 한인회를 볼 때 미래가 굉장히 밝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교회 목사님들 많이 오셨는데요. 그리고 아까 한국학교 교장 선생님도 소개가 됐었고 우리 한인 사회가 미국에서 지속 가능한 사회로 계속 우리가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믿음 공동체인 교회의 어떤 협조와 도움, 그리고 또 자라나는 우리 2세들을 위해서 한글 교육과 한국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그 중심에는 또 한인회가 있고요. 이 세 단체가 잘 협조를 이루면서 이 버밍햄 한인회는 훨씬 더 발전해 나갈 거라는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아무튼 오늘 취임하시는 김현기 회장님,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지원, 사랑, 이게 있어야지만 원하시는 걸 이룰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내 자신이라고 말씀하셨던 김현기 회장님의 어떤 그 말씀에 정말 감동을 받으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당연히 아마 물심양면 도와주실 거라고 믿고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버밍햄 한인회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김기환 동남부 연합회 이사장이신 분께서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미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이사장 김기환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신 김현기 회장님과 집행부 여러분, 그리고 버밍햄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봄맞이 큰 잔치에 초대해 주시고 이 좋은 자리에 격려사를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21대 버밍햄 한인회를 이끌어주신 최시영 회장님, 그동안 한인사회를 위해서 4년 동안 봉사와 헌신을 해주신 회장님 수고하시고 감사합니다. 제22대 한인회를 이끌어 가실 김현기 회장님이 앞으로 타고난 수련력으로 집행부와 한인 동포 여러분과 팀워크가 이루어져 주류사회와 서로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동포사회를 발전시키고 사회의 권익과 위상, 정치적 신장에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좋은 조언과 덕담, 협조, 소통으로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한인회는 한인회장이 혼자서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함께 함으로써 이 버밍햄 한인회가 이 지역사회에서 으뜸가는 단체로서 발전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버밍햄 한인회가 한인사회에서 믿고 의지하는 한인회가 되길 바랍니다. 일취월장하시는 길을 바랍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지금 시상식이 있겠는데요. 호명하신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춘식 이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남문희 예, 이사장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장 박사 남문희, 귀하는 항상 교민들을 위하여 그동안 보여주신 도움과 협조 그리고 수고하여 주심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미 동남부 한인회연합회 연합회장 홍승원. 감사장 이사장 이춘식, 이하 동문. 미 동남부 한인연합회 연합회장 홍승원. 자, 다음은 이제 마지막 이제 되겠습니다. 저희 전 한인회 회장님이신 최시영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앨라배마 연합회 공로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영준 동남부 연합회 회장님께서 시상하시겠습니다. 앨라배마 연합회 회장님이죠. 아, 네, 죄송합니다. 귀하께서 공로패 최시영 회장, 귀하께서는 앨라배마주 버밍햄 한인들의 권익과 화합을 위해 많은 수고를 하셨으며 지역사회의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셨기에 그 공을 높이 기리며 이 패를 드립니다. 앨라배마 한인회 연합회 연합회장 이영준 드림. 감사합니다.
버밍햄 한인회 화이팅!